오늘 순서가 많아서요. 바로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만일 부활이 없다면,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신비의 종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신비한 일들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게 다 성경에 기록된 그런 일들이에요. 그것을 우리는 믿어요. 성경을 믿는 거죠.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가 뭐 전혀 터무니없는 뭐 엉터리 같은 그런 일을 믿느냐? 그건 아니에요. 네. 여러분, 이 세상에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과거의 기독교인들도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 사람들이 다 바보들이 아닐진데, 예, 이런 뭐 터무니없는 엉터리 같은 이야기를 우리가 믿겠습니까? 우리는 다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실제로 일어났던 일들이고, 그리고 역사적인 일들이고, 그리고 이 실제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근거를 가지고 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근거가 분명해요. 허무맹랑한 걸 믿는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 오늘 그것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기독교의 5대 신비가 있습니다. 예, 첫째가 여러분 천지 창조죠. 태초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것도 뭐 다른 막 작업을 하신 게 아니고 말씀 한마디로 6일 만에 다 창조를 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궁창이 있으라, 물이 한 곳으로 모여서 이제 바다가 되라. 예, 그러면 이쪽은 드러난 것은 육지가 되겠죠. 산을 만드시고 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저절로 됐다? 예, 천만에요. 저절로 된 건 하나도 없어요. 예, 많은 이 우주, 우리가 이제 이 우주 정말 그 끝을 알 수 없는 이 스페이스 공간 안에 하나님께서 온갖 행성들과 별들을 다 이렇게 박아 놓으셨어요. 그 중에 여러분, 우리 지구 가장 아름다운 행성이래요. 여러분, 태양이 아름다울까요? 태양은 1년 365일 계속 지글지글지글지글 막 타고 있어요. 그게 아름답겠습니까? 그곳에 무슨 생명이 살 수 있겠습니까?
다른 행성도 마찬가지예요. 공기가 없고 산소도 없고 생명이 살 수가 없어요. 화성에 무슨 생명이 있어요? 생명이 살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오직 이 지구상에, 아니 이 온 우주 만물에 이 지구만큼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생명이 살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다 갖춰주시고 그 안에다가 하나님이 온 천지 만물을 다 조성하시고 다 창조하시고 그 중에서도 만물의 영장인 우리 사람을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다 하나님이 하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 여러분, 이게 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입니다. 우리가 천지 만물을 볼 때 여러분, 우리는 이게 이제 일반 계시, 뭐 자연 계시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심령이 깨끗한 사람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깨달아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깨달아. 아, 정말 조물주가 이렇게 아름답게 다 만들어 놓으셨구나. 그 사람은 그래도 심령이 깨끗한 사람. 정말 악한 사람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은 그런 것도 느끼지 못해요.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심령이 깨끗해도 이런 일반 계시 가지고는 우리가 구원의 방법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특별 계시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여러분, 천지창조, 이것은 정말 놀라운 신비한 하나님의 역사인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 기독교의 신비가 뭘까요? 성육신. 성육신. 예, 말 그대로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 사람이 되신 거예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이 된다는 거, 하나님이 이 죄 많은 육체를 입고 오신다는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거는 신에게 있어서는 가장 이거는 치욕이고 그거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왜 하나님이 이걸 하셨을까요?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죄에 빠진 우리 인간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2000여 년 전에 성자 예수님, 성자 예수님은 삼위 하나님 중에 제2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이 세상에 아기 예수로, 인간으로 이렇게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
이것도 굉장한 신비스러운 일인 것이죠. 세 번째 기독교의 신비가 뭐냐면, 예수님이 그렇게 인간이 되어 오실 때에 그냥 보통 그런 이런 생육법 부부가 이렇게 관계를 해서 그렇게 잉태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됐다고 그랬어요. 성령으로, 특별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셨다. 우리 신앙 고백할 때 <clears throat> 그 성령으로 잉태하사 그러죠. 성령으로 잉태하사. 이게 사실입니다. 여러분, 왜 성령으로 잉태되셨을까? 우리 인간의 원죄를 차단하시기 위해서. 예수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 구원자의 조건이 죄가 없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 원죄를, 우리 사람 아담의 모든 사람들이 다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돼 있어요. 근데 그것을 차단하시기 위해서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신 것. 이걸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예. 네 번째 기독교의 신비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성령 잉태돼서 이 땅에 오시고 33년을 사시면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부활의 신비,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 그것은 우리에게 부활의 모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또 우리의 모든 사망 권세를 다 이기시고 그 사망 권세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그 사명이 인류 구원하는 거잖아요. 그 구원의 마침표가 뭐냐면 부활이에요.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끝이 아니고 부활하신 것. 이게 구원의 완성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절에 왜 계란을 선물을 할까요? 오늘도 여러분 이제 나가시면서 계란을 하나씩 선물을 받아가실 건데, 부활주일에 왜 계란을 선물해? 그 의미가 있어요. 예. 이 계란의 껍질을 새 생명, 그러니까 병아리가 그 껍질을 깨뜨리고 쏙 나오잖아요. 예, 새 생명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거는 그게 우리 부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할 때 우리가 한번 죽어요. 근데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고 그 우리의 무덤을 우리가 열고 부활할 때 무덤문이 열려요. 무덤을 깨뜨리고 부활의 몸으로 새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예. 그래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병아리가 부화하는 거하고 우리 믿는 자들이 부활하는 거하고 단어도 비슷해. 부화. 병아리들은 부화하는 거고 우리는 부활하는 거예요. 리을 하나만 더 붙어요. 예. 아시겠죠? 오늘 이 계란을 드시면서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구나 음미하시면서 드시면 더 맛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섯 번째 우리 기독교의 신비가 뭘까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세요. 주님이 처음 오셔서 지금 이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걸로 하늘나라 가셔버려서 그걸로 끝이 아니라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신다 그랬어요. 성경 이것을 분명하게 예언하고 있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지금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말씀이 없어요. 성경이 다 지금까지 99%가 다 이루어졌어요. 하나가 남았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 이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독교의 5대 신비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오늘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부활, 부활의 신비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부활 신앙은 우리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부활이 없는 기독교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예. 그거는 사람의 영혼을 빼버린 거 마찬가지. 여러분, 사람이 영혼이 혼이 빠져버리면 뭐죠? 그거는 껍데기만 남는 거예요. 껍데기. 예, 멍해가지고 생명이 없어요. 껍데기만 걸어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에서 부활을 빼버리면 그거는 껍데기 신앙에 불과해요. 여러분, 부활을 믿지 않고 여러분이 부활을 의심하고 여러분이 부활 신앙이 없다면 그거는 껍데기 신앙에 불과하다. 그 구원받지 못해요. 우리가 부활을 해야 구원을 받습니다. 부활을 해야 구원을 받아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만일 부활이 없다면이에요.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나 여러분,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부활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분명한 사실이에요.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수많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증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중에 제가 오늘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들어보시고 정말 이게 이해가 되는지, 내가 이 신목사의 말에 동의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첫째 부활의 확실한 증거가 뭘까요?
그런 예수님 자신이 확실한 증거예요. 예수님이. 만약 여러분 중에 아직도 예수님을 실제 살았던 그런 인물로 여러분 안 믿는 분이 혹시 계신가요? 예수님은 그냥 뭐 실화 같은 인물이다, 꾸며낸 이야기다, 지어낸 이야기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혹시 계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실제적인 인물입니다. 실제로 존재하셨어요. 지금부터 약 2023년, 올해가 2023년이니까 2023년 전에 유대 땅, 그러니까 유대 땅이라는 건 지금의 이스라엘이란 나라예요. 이스라엘 아시죠? 그 이스라엘의 유대 땅, 이 베들레헴이라는 곳이 있어요. 다윗의 고향이죠. 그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 중에 요셉과 마리아 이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거예요. 예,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33년을 이 세상에 사셨습니다. 하나님 말씀도 전하고 또 기적도 행하고 많은 일들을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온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3일 만에, 죽은 지 3일 만에, 장사된 지 3일 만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리고 부활 후에, 다시 살아나신 후에 40일 동안을 제자들을 만나고 다녔어요. 제자들을 다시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들에게 다시 새로운 사명을 주고 소망을 주고 그렇게 부활하신 몸을 보이시면서 다니셨어요. 그리고 40일째 되는 날 감람산에서 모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해 가셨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행적, 예수님이 이 땅에 33년 계셨으면서 하신 모든 그런 행적들에 대한 기록들이 다 있어요. 많은 증거들이 있어요. 자료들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쓰셨던 그 가시면류관, 예수님의 시신을 쌌던 그 세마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입었던 그 홍포, 그게 다 지금 세계에서 가장 좋은 박물관이라는 영국의 대형 박물관에 다 보관이 돼 있어요. 전시가 돼 있어요. 영국을 가실 길이 있으면 꼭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대형 박물관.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시면서 쓰러졌던 그 자국, 이 비아 돌로로사라고 그러죠. 고난의 길. 그 쓰러졌던 그 자국이 지금도 13군데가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로마의 그 당시에 총독, 유대 총독이었던 본디오 빌라도에게 재판받은 그 재판문, 빌라도가 판결했던 그 판결문, 로마의 역사에 그대로 기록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나만 안 믿겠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분명한 기록이 있고 증거물이 있는데 나만 못 믿겠다. 말이 안 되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 중에 우리나라에 이순신 장군이 계셨는데 나 이순신 장군 안 믿겠다. 나 이순신 장군 못 믿겠다. 나 내 눈으로 안 봐서 못 믿겠다. 그 사람은 이순신 장군 후손들에게 맞아 죽을 거예요. 네가 우리나라를 이렇게 구한 그 훌륭하신 이순신 장군 못 믿겠다고? 여러분, 이순신 장군이 그 1592년 97년까지 그 임진왜란 기간 동안에 그 하신 모든 행적이 다 보존이 돼 있어요. 그 기록이 다 남아 있어요. 그분이 그 전쟁통에 쓰신 난중일기가 다 그대로 보존이 돼 있단 말이에요. 여수를 가시면 진남관이라는 곳에 가보십시오. 그곳이 전라 좌수영 통제사로 근무하시면서 근무했던 곳이 여수 진남관입니다. 그곳에서 병사들 훈련시키고 그곳에서 긴 칼을 옆에 차고 잠을 못 이루면서 양무호남이에요. 양무호남. 만약 호남이 무너지면, 만약 호남이 뚫리면 우리나라는 없다. 시무국가 그랬어요. 그 비석이 오동도에 세워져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찼던 그 칼이 박물관에 전시돼 있어요. 그분이 입었던 갑옷이 전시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부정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그 시대에 안 살았을 뿐이지 분명한 그 증인들에 의한 기록이 전해져 내려오고 그 유물들이 전해져 내려오는데 그거를 부정하냐 그 말이에요. 예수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땅에 우리가 사는 이 땅에 안 계셨다고 우리가 그분의 모든 것을 부정해서는 안 돼요. 의심해서도 안 돼요. 우리나라보다 더 발달된 나라에서 다 기록에 남긴 거고 다 더 증거물들을 다 보존해 오고 있는데 우리만 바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순신 장군이 이 나라를 구한 그런 훌륭한 일을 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 온 인류를 구원하신 더 크신 더 놀라운 일을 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예수님 실제로 계신 분이에요. 실제로 사셨던 분이에요. 여러분, 그분이 하신 모든 일이 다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부활도 사실이다 그 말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네. 두 번째, 여러분, 부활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뭐냐? 수많은 증인들이 있어요. 물론 그분들 지금 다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바울이 이 고린도 전서를 쓰는 그 당시에는 태반이 살아있었다고 그랬어요. 태반이 살아있다. 6절 말씀 보면 그 후에 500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다 죽었다 그랬습니다. 지금은 이제 다 돌아가시고 2000년이 지났는데, 그러나 그분들이 지금 살아계시지 않더라도 그분들이 증언한 그 증언은 계속해서 효력이 있다 그 말이에요. 계속해서 내려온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을 제자들에게 그 부활하신 모습을 직접 보이시면서 돌아다니셨어요. 막달라 마리아와 그 어머니 마리아와 또 다른 그 마리아의 여인들에게 처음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엠마오라는 마을로 터벅터벅 내려가던 두 제자에게 찾아가서 보여주셨습니다. 베드로와 또 모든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예. 도마가 그 자리에 없어가지고 의심해요. 도마 오라 해라. 도마라는 제자에게 창자국 그리고 손 못자국 다 보여주면서 직접 보여주셨어요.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로 가 낙향해가지고 거기서 또 힘없이 그물질이나 하고 있어요. 그곳까지 찾아가셔가지고 예수님이 다 그 제자들과 같이 친히 조반을 잡수시면서 고기 구워서 잡수시면서 부활하신 몸을 다 보여주시고 새로운 사명을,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내 양을 먹이라. 오늘 여기 말씀에 보니까 그 후에 또 야고보라는 제자에게 보이셨다고 그랬습니다. 그 후에 또 모든 사도에게 다 보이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사도 바울에게도 보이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감람산을 승천하여 가시면서 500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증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한둘이 아니에요. 여기 숫자만 더해봐도 500명이 훨씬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하신 것을 목격한 증인들이라고 말해요. 그 증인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안 믿겠다고 하는 게 그거는 말이 안 되죠. 우리가 재판할 때 증인이 2명만 돼도 그거는 채택이 돼요. 증거로 채택이 돼요. 그러면 500명이 넘는 사람이 예수의 부활을 목격하고 그것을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데 그거를 나는 못 믿겠다? 그거는 이제 답이 없죠. 그거는 더 이상 말이 안 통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 확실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또 세 번째 예수의 부활의 확실한 증거가 뭘까요? 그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오늘 이 충현교회가, 그리고 지금까지 내려져 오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그 부활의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2000년이 넘도록 지속되어 온 이 교회는 여러분 뭐라고 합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분신입니다. 예수님의 분신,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그리스도의 몸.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자기 몸을 남겨놓고 가셨어요. 남겨놓고 가셨어요. 그래서 항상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됩니다. 여러분, 처음 교회가 세워질 때 무슨 목적을 가지고 교회가 세워집니까? 교회의 설립 목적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파하기 위해서 교회가 세워져요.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그 부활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예수님의 부활은 다 어디 가버리고 막 이상한 이야기 나오고 이상한 회의 나오고 그러면 그거는 잘못된 교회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부활이 거짓되고 이것이 꾸며낸 이야기다 그러면 그 수많은 세월 동안에 그 수많은 사람들이 뭐 하려고 그렇게 자기 목숨 걸고 자기 생명을 바쳐서 그 부활을 전하려고 애를 썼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순교를 당했는데. 여러분, 부활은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그 부활 신앙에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그걸 지켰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오늘 사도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죠? 부활이 없다면, 그럴 일은 없지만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고 우리의 믿음도 다 헛것이 될 것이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만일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헛것이 되는 거예요. 헛것 믿은 거예요. 헛것 믿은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또 여러분, 우리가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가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19절 말씀 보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음으로 끝나버리면 우리는 가장 불쌍한 자들이 되고 말 것이다. 그러나 여러분, 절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은 누가 뭐라 해도, 누가 부인해도, 누가 부정해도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고 수많은 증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지 못하고 이것을 의심하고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가장 불쌍한 사람들인 거예요. 가장 안타까운 사람들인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번 부활주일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부활의 소망과 이 부활의 기쁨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부활에 대한 여러분 분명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도 믿지 않은 가족들, 친구들, 이웃들에게 부활의 당당한 증인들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너 이순신 장군 믿어 안 믿어? 어? 안 믿어? 그렇게 따져야 돼요. 그럼 예수님도 똑같은 거야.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정말 부활의 증인들로 그렇게 또 승리하시는 그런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